아, 감사합니다.
뭐야, 되돌이 그대로네.
야, 박서리, 티어 어디냐?
되돌이 그대로. 뭐야, 박구름이 니도 혹시 암센세처럼 골드 일 노방종 하고 있냐?
난 골드 이 찍었다. 난 그런 그런 미련한 짓 하지 않아.
뭘 계속 때려다가
뭘 잘못했어? 어? 뭘 잘못했는데?
골드 이 찍었다고? 오호. 아, 일단 들어와봐. 원래 잡을 수 있는데 살짝 좀 애매하다 이거.
아니 언니 실버 삼으로 승급을 한 거야?
어, 당연하지.
와,
암센세랑 해가지고 강등당한 거 나의 피지컬로 끌어올렸어.
그럼 실버 사였다는 거네?
당연하지. 아니 떨어졌다니까 암센세 때문에.
와, 얼마 전에 곧드 곧드 이러더니만.
아 진짜 곧대였는데 걔 열받는다. 암슝이 같은 정글러 만나가지고.
와, 진짜 컨셉을 잡아 먹혔네?
얘는 내가 보기에는 컨셉을 먹혔어. 이제는 패작이 자기가 패작인지 실력인지 헷갈릴 거야.
와, 여기 티어 얼마나 낮은 거야. 애들 상태 개 안 좋아. 언니, 언니도 그거 있어?
재밌잖아요.
승급하면 풍 받는 거?
아니? 왜? 지금 뭐 걸려있어?
언 아니 아니 언니도 그거 그 펀딩 한번 열어봐.
미션? 아, 뭐 골드 펀딩 이런 거?
그냥 티어 하나씩 펀딩.
아주 돈미새가 돼버렸구나. 티어 하나씩 펀딩이라니.
나 일단 하나씩 펀딩 해가지고 티어 두 개 올렸잖아 지금.
오, 뭐야. 역시 자본이 낳은 괴물. 아, 근데 나 골드 펀딩 지금 이 년째 받았는데 그 개 같네 지금.
<laughs> 골드 펀딩 안 갈 거잖아 뭐.
딱 충격. 야, 한 십만 개 걸리면 솔직히 갈 수 있을 것 같은데.
그건 맞긴 해.
아, 아, 진짜 이악 물고 갈 텐데. 이악 물고 가버려?
지금 이양 물어도 못 가. 지금 존나 못해서.
그런 건데. 어, 아니야?
음 맞아.
왕구추가 더 존나 못해?
음 아니야.
왕구추가 더 존나 못해?
아 씨발. 아 씨발! 와, 여기 티어 얼마나 낮은 거야. 애들 상태 개 안 좋아.
아, 정글 차이, 정글 차이, 야, 야, 야.
아 아! 음, top 차이.
우리 미드는 또 뭐하냐? 솔킬이냐, 저거?
어쩔 수 없었다. 내가 스펠을 잘못 들고 왔거든.
어, 아니야?
응, 맞아.
그건 변명에 불과하다. 이 변명, 이 변명쟁이야.
응, 맞아.
일단 warding부터?
더블유 있을 때 싸우면 이긴다.
응? 아, 우리 정글 사람 아니요.
어, 이겼다! 역시 미드 차이.
응?
이것이 골드이다. 박서리 잘 봐. 주인공은 나야. 이게 나야. 느껴봐.
아니, 일을 하면서 어떻게 그런 말 할 수가 있어요? 옆집 분님? 어?
예?
우리, 우리 채팅방에 자꾸 내 옆집 산다고 주장하는 사람이 있거든.
<laughs> 아, 시청자가 <laughs>
<laughs> 맨날 조용히 좀 해주세요 이러면서 맨날 전자로 그거 하는 사람 있거든.
미친.
어, 이웃 사촌끼리 그렇게 어? 매정하게 살지 맙시다. 아,
어? 옆집이다.
뭐야?
<laughs> 커피, 커피.
뭐야? 진짜 갱 왔어?
커피!
아, 커피지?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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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아.
뭐야, 미드 억제기 아직도 살아있어? 야야, 싸워, 싸워, 싸워!
좆됐다, 이거. 아. 안 돼, 나 이십 킬 채워야 되는데.
왜 이십 킬 미션 있어?
아니, 이거 킬당 나 오십 개 미션 있어가지고.
어, 제발 여러분 빨리 끝내주세요.
<laughs> 내 돈!
당장 끝내!
정!
어, 예! 나 눈에 뭐 들어갔다, 왕구쭈.
네.
내거 미션이나 달라고요! <laughs>
<laughs> 와, 개양아치네? 와, 지려버리네. 잘 가요.
오, 왕고추 무슨 일이야?
초가스 노플.
웬일로?
나.
웬일로 승률 십이 딸이 관리어로 솔킬을 했어? 너 뭐야?
뭔 소리야. 나 원래 잘해. 아, 왜 이렇게 잘하지? 진짜 너무 시시해. 봐줄까, 거기 살짝?
이거 때렸다가 저거 때렸다가 아주 그 정신 나가버려.
박서리, 내가 갈게!
정글 차이! 정글 차이! 왕고추 다 잡아!
없어, 스킬 이제.
오.
아, 싸우고 싶어.
싸우고 싶다고?
응.
몸이 근질근질해?
어. 못 참겠어.
목욕 좀 해, 그러면.
뭐?
목욕 좀 하라고. <laughs>
아이씨.
몸이 근질근질하면 목욕을 해, 박씨! 예.
야야야야. 저 새끼 와구와구 하러 온다. 저 새끼 옴뇸뇸 하러 왔다, 이 새끼.
이거 먼저 잡아, 이거 먼저 잡아!
아니, 어디 갔어?
아유, 등신아!
아니, 아, 미친인가, 진짜?
이 볼레 등신아!
아니, 누가 넘어갔어. 뭐 자른다고? 저 새끼 나 넘어갔지.
볼리비아로 넘어갔어, 등 저거.
아, 미친인가, 진짜? 아, 마치 박서리. 아, 욕 먹, 아니, 욕 먹어야지.
정글러는 욕을 쳐먹어야지, 정신 나간 거 봐.
초가스가 용뇸뇸 하는데.
이모들 화났네. <laughs>
<laughs> 아, 끌려갔구나.
굉장히 기분 나빠요.
그래?
어? 아, 끌려갔다고? 난 또, 나도 볼베 궁 쓰고 넘어간 줄 알았어.
오케이, 확인. 나도 그런 줄 알았지.
아하. 네. 어?
기용신. 들어가, 박서리 플래시 궁! 넌 할 수 있어.
아니, 나 그거 없어. 나 그게 없어.
넌 할 수 있어.
쪼냐가 없어.
아니, 너 할 수 있어. 내가 살려줄 거야.
아니, 아니. 하고 싶지 않아.
아니, 내가 너 살려줄 거야.
와, 야, 여기서 방금 로보트 팔 큐 나왔어. 개 지렸는데? 야, 시안아, 너 뭐하냐? 아유, 이 멍청한 놈아. 너 또 시작이니?
내가 살려줄게!
아, 이 새끼 왜 이렇게 오랫동안 저거야?
슈브차! 앙, 앙, 앙. Not bad 합니다. Not bad 해요.
징크스 위주로 박아.
오케이. 에어본 빠졌어. 야, 이거, 야, 이거 먹어야 돼!
아이씨.
아니, 개 같은 놈들아! 잡았다, 요놈. 으이? 으이, 으이? 야, 맘모스야! 일로 와봐라. 야, 징크스
야, nice! Nice! 초가스 no궁.
초가스.
아, 말파이 존나 멀어. 일단 확인.
그냥 우리가 쳐서 먹을 수 있겠는데?
응.
말파야, 궁 좀
말파야!
박으라고! 원래 블랙시드 줬잖아, 이 개자식아!
아!
정신
아, 뭐해, 진짜!
Don't even worry about it.
그냥 박으라, 이 개같은 놈아. 사용인데 요시나 먹어, 루시안 개같은 놈아.
빨리 박아, 빨리 박아, 빨리 해야 돼, 이거!
걸어 좀! 제발! 아, 말파 새끼 걸라고!
아, 도발 걸었다, 씨발.
어, 이쪽에 넘어갔다, 그거? 징크스?
야, top 막아야 돼. 우린 이거 가자.
Top 저거 막을 수 있냐, 루시안 혼자서? 근데 어차피 까였다. 어, 혼자 못 막을 것 같은데? 죽어, 이 맘몬스터야.
야, 이거 죽어서 빨리 빨리 가라, 빨리 가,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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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이여랑 재밌게 보라고, 고추.
잘 있으라고 실력 좀 늘려놔.
오케이.
음.
당신도 마찬가지고.
음, 난 늘 실력이 없어. 이제 너무 잘해서.
어? 어? 너는 그러다가
음, 아니야. 내가 이겼다.